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BJ여포 맞습니까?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그 목소리 왜 귀여우십니까?
아, 저는요, 저 뭐야, 이 방송용 마이크하고 이 전화 통화하고 틀리대요, 여자들이.
그 목소리가 되게 앙증맞으시고 귀여우십니다.
예, 귀엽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별명이 포요미입니다.
예.
포요미.
아, 고민이 있어가지고, 요즘.
예, 고민. 자, 좋다. 한번 들어봅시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다름이 아니라, 제가 부산 사는 26살인데,
예.
저도 몸에 그림을 좀 그리고 싶어가지고.
아, 그림을 그리고 싶다고요?
예.
아. 근데 뭐, 그림을 그리고 싶다고 하는데, 자기 몸이에요.
여보세요? 예. 예.
자기 몸이고,
예.
제가 뭐, 인생의 선배로서 이제 뭐, 이야기하고 하자면, 요새 뭐 문신 많이 하잖아, 그죠?
예. 예.
그렇지만은 뭐, 저도 좋은 거 다 해. 다른 사람들은 이런 말 합니다. 아, 하지 마세요. 이지랄 합니다. 하지 마세요. 이런 말 하는데, 좀, 그러면 좀, 건방져 보여. 나는. 근데 하세요.
아,
하고 싶으면 하시고, 하시되 이제 완성을 해야지.
예.
완성을 해야 진짜 간지지.
아,
하다가, 아파서 못하겠고, 아, 돈 떨어져서 못하겠고,
예.
완성은, 문신은 암만 실력이 없는 사람이라도, 문신은 완성입니다. 완성을 해야, 진짜 인정해주는 부분이지.
아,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뭐 문신했다 해가 뭐, 저 새끼 양아치네, 저 새끼 달거이네, 하고 이런 거, 이제 없잖아요, 인식이.
이제는 이제는 조금 조금씩 없어지죠.
아, 아, 예.
조금 조금씩 이제, 요즘에는 뭐 젊은 친구들도 문신들 많이 하고, 옛날에는 문신이 있으면은 진짜 무슨, 산청교육대를 끌려가고 그런 세상도 있었는데, 요새는 뭐 텔레비에 나오는 사람들도 문신을 많이 하고 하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그럼 레슬링부터 한번 시작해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려보겠습니다, 몸에.
레터링부터 하신다고요?
예, 예.
하지 마세요. 남자가 이왕 뭐 하는 거 뭐, 어? 남자가 이왕 하는 거 뭐, 어? 이왕 하는 거, 상남자 문신해야지. 무슨 레터링이고, 레터링은. 인사 안 된다, 임마! 맞나, 이거? 인사 안 된다!
레터링은 무슨 레터링이고, 여자도 아니고. 아이가, 무슨 여자도 아니고, 레터링이 어디 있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아니, 무슨 문신을 권장합니까?
예?
아니, 문신을 권장하면 안 되죠.
문신을 권장하고, 그 사람 자유죠. 저 사람이 하고 싶다면 하는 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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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자유 맞아요. 근데 문신하지 마십시오. 문신은 그 가오충이나 하는 거고, 건강에도 안 좋고요. 나이 들어서 후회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하고 싶다고 해도 만약에 해버리면은 지우기가 힘드니까 정말 해야겠다 싶은 확신이 들 때 하시고 웬만하면 하지 마십시오.
무슨 피부과 원장 선생님이세요?
피부과 원장은 아니고 저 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법을 공부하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네 얼굴이 버블팝이다. 이 개자식아. 이 미친 새끼네, 이거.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까 법 공부하던 친구인데요.
예.
그 전화를 그렇게 막 끊으시면 어떡합니까?
아, 이 친구 굉장히 피곤한 스타일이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
그 법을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말씀하십시오.
예, 말씀하십시오. 법을 그렇게 만만하게 보면 안 될 텐데.
아니, 그래, 아니, 문신을, 아니, 그래, 건강이 안 좋아지고, 예? 건강이 안 좋아지고, 문신을, 아이고.
쪼꼬우유님 111개 자리해라.
자, 우리 쪼꼬유님께서 또 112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문신을 한다 해가지고, 잘못하는 게 없잖아. 요새 뭐 문신 다, 예.
그렇죠. 문신이 잘못은 아닙니다. 법에 어긋난 건 없어요. 그러나 대한민국 헌법에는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7조. 모든 국민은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받지 아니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포 당신이 전화를 받아서 어떤 한 사람의 문신을 해라 마라 그런 걸 그렇게 좌지우지하면 안 되는 거죠.
아니, 그럼 그 사람한테 문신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사람한테 문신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사람이 안 할 것 같아요?
이보세요, 여포님.
현실적으로 이야기하세요. 현실적으로.
대한민국 헌법 국민권은 국민이 있고 모든 현역은 국민으로 나온다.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데!
국가는 국민입니다. 그런데 여포 당신이야말로 그 국가를 아무 법적 근거도 없이 국가 보안문제라고 탄압하고 짓밟고 있었어. 당신이 말하는 국가는 이 나라 정치를 강조한 자는 결국 그 새끼 그 사람들 아니야.
아, 오늘 상태 안 좋은 것들 많이 오네.
어렵지 않아요. 법은 불편하지도 않아요. 법은 우리를 도와주어요. 법은 우리를 지켜주어요. 살기 좋은
대단한 법무부 장관 나오셨네. 어? 어.